오늘은 이번 주 소개한 종목들 중에 수익 구간을 주었던 종목에 대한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를 빛내준 네 가지 종목의 삼십 분봉 차트를 보면서 자세히 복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. 팔월 십육일에 미리 알려드렸던 영원무역, 팔월 십칠일에 알려드렸던 현대바이오와 레이크머티리얼즈, 마지막으로 팔월 십구일에 알려드렸던 동원시스템즈입니다. 보고 계신 현황판을 다시 보시려면 블랙킴TV 구독하고 여기를 클릭해보세요. 첫 번째 종목은 영원무역입니다. 칠월 십육일 대체 휴무 밤에 알려드렸던 종목인데요. 아웃도어 및 스포츠 의류, 신발, 백팩 제품 생산 및 수출 사업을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서프라이즈의 연속이었던 종목입니다. 십칠일 화요일장 시작부터 갭상 이후 삼십 분간 쭉 내려오다가 저점을 찍고 쉼없이 끌어올렸습니다. 다음 날은 눌림을 주었고 삼 일차엔 바로 마지막 상승을 주고 하락하였습니다. 요즘 같은 개별주 장세에서 가뭄의 단비 같은 종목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두 번째 종목은 현대바이오입니다. 현대바이오는 코로나십구 경구 치료제 대장주인데요. 십팔 일 수요일장 시작부터 갭하락과 함께 삼십 분간 짧게 하락하고 서서히 상승하면서 최종 저점 대비 십사 점 영육 퍼센트까지 상승한 종목입니다. 전고점에서 많은 분들이 청산을 했을 텐데요. 마지막 상승 파동은 그걸 견딘 분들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. 세 번째 종목은 반도체 소재가 매출 성장을 이끌 거라는 레이크머티리얼즈입니다. 십팔 일 수요일장 시작부터 장 중반까지 쭉 상승하였습니다. 선수의 영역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 종목은 종합 패키징 및 첨단 소재 전문기업 동원시스템즈입니다. 이차전지용 캔 제조업체 엠케이씨를 흡수합병하였다는 소식과 함께 팔월 십구일 밤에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십일 금요일장 시작부터 아래로 빠지다가 밑꼬리를 달고 끌어올리더니 장 마지막까지 쭉 상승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정말 고생이 많으셨을 텐데요. 남은 시간은 편히 보내시길 바랍니다. 주말에도 주식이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주주방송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. 블랙킴TV 관심 종목 현황판을 보시려면 자세히 보기란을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